다이어트 할 거야 말 거야? 자, 여러분, 오늘은 봄이 오고 여름이 오면 뭐다? 다이어트잖아. 그런데 이제 다이어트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맛있는 걸 먹으면서 할 수 있는지 정말 최상의 식품, 대체할 수 있는 대체식품, 그리고 요리 이런 걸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해요.
I'm the baddest bitch, so come arrest me.
어, 음, 뭐부터 설명해드리지? 요거 스리라차 소스, 이거 다 알죠? 포 먹고 막 그런 음식 먹을 때 어, 넣는 소스인데 이거는 어, 당분을 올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정말 유용하게 쓰이고 너무 맛있는 소스. 요런 거는 굴 소스인데 왜 볶음 요리하고 막 야채 볶고 밥 볶고 이럴 때 굴 소스 너무 먹고 싶은데 그거는 또 저탄고지 할 때 그 성분이 맞지 않는 게 있어서 구입한 건데 저당 굴 소스 이런 게 있고, 진짜 우리가 저탄고지 할 때 좋은 재료가 뭐야? 치즈. 이런 건 막 듬뿍 먹을 수 있지. 저탄고지 할 때는 포만감이 엄청 있거든. 근데 이런 치즈, 막 지방, 올리브유, 들기름 막 이런 게 너무너무 좋은 작용을 하기 때문에 먹으면 더 힘이 나고 막 배가 안 고파지고 그런 진짜 재밌는 식단이긴 해. 모짜렐라 치즈 나 너무 좋아하거든. 이거는 기버터인데 이것도 이제 요리할 때 쓰는 버터야. 기버터는 버터를 천천히 끓여서 수분이랑 유당, 단백질을 제거한 거야. 남는 건 아주 순수한 지방만 있는 버터지. 그래서 저탄고지 할 때 요리를 할 때 기버터를 사용해. 그래서 정말 좋은 지방을 먹는 거지. 그리고 이런 거 있잖아. 다 알겠지만 그 두유면. 요거는 두유로 만든 면이야. 이런 두유면이 있고, 또 내가 찾은 거 맛있는 이 면이 있는데 콩 단백면. 요것도 맛있어. 요걸로 이제 여름에 그 사는 그런 동치미 냉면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에 그 면을 요런 걸로 대처해서 먹어도 굉장히 맛있고, 아, 그리고 맛있고 건강에 좋은 음료가 있는데 보여줄게. 라이블링 애사비라는 제품인데 그냥 시원하게 마시기도 너무 좋고 가지고 다니면서 스태프들도 나눠주고 배우들도 나눠주고 해도 굉장히 사랑받는 제품이야. 이거 진짜 맛있다. 내가 마셔본 애사비 중에 제일 맛있어. 그리고 혈당 관리 진짜 잘해주고, 어, 뭔가 저녁에 많이 먹었을 때 이거 한 잔 딱 먹고 자면 아침이 아주 편안하다. 왜 편하다고 하는지는 마셔봐. <laughs> 추천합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부탁이에요.